여러분은 이걸 반드시 기억해야 해요. 이 소외감은 모든 사람이 느끼는 감정이고 가장 두려워하는 감정 중 하나라는 걸요. 우리 모두는 살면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만나게 되는 비슷한 형태의 사람들, 비슷한 형태의 사건이 있잖아요. 등장인물과 배경만 바뀌고 같은 장면이 반복되는 것처럼요. 마치 짐 캐리가 나왔던 영화 트루먼 쇼 같이. 그것이 무엇이 되었든 여러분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저는 그 중 하나가 바로 소외감이었는데요. 참 재밌게도 항상 그 형태가 삼각관계의 형태로 나타났어요. 누구 한 명과 친해지고 나면 그 친구나 혹은 저랑 친해지고 싶은 제3자가 등장하고 그 사이에서 팽팽한 긴장감이 생기고 그 긴장감을 이겨내지 못하고 제가 누구를 버리거나 아니면 제가 버림받거나 이런 일들이 반복되는 상황이 계속 있었어요. 사람이라는 게 참 기억도 아주 단편적으로 편집해서 저장을 해두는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누군가를 소외시키고 버렸던 기억보다 내가 소외당하고 버림받았던 기억이 더 강렬하고 선명하게 남지 않으세요? 저는 마음 공부를 오래 해왔고 이런 콘텐츠도 만들고 있지만 여전히 소외감은 너무 싫어요. 이 느낌은 정말 버림받는 느낌의 끝판왕 같아요. 근데 아무리 도망치고 무시하고 회피하고 부정해도 그 느낌을 가져다주는 사건이나 상황은 더 심화되고 높은 강도로 제 삶에 찾아왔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반대로 가보기로 결심을 해본 거예요. 최근에도 일상 중에 정말 작은 사건이 있었는데요. 극심한 소외감과 버려짐에 대한 느낌을 느꼈어요. 아주 사소하고 찰나의 순간이었는데 이 느낌이 딱 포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참 동안 그 감정과 하나가 돼서 너무 괴로웠어요. 이런 마음 작업, 내면 작업을 하다 보면 이렇게 딱 우리가 봐야 하는 마음이 이렇게 평범한 일상 속에서 건드려지고 우리가 제대로 봐줄 때까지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걸 경험하게 되는데요. 꿈으로도 오고 과거의 기억으로도 오고 또 비슷한 사건의 반복으로도 오고 저도 이 마음을 보고 껴안아주는 작업을 하려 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도 결국에는 우리가 이것을 보겠다는 의도를 가지고 있으면 계속해서 찾아오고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저절로 만들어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결국 보게 됐는데 이 소외감에 대한 마음을 보려고 우리가 마음을 먹잖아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과거의 사건으로 이렇게 연결이 돼요. 저는 소외감 하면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제 인생의 몇 가지 장면이 있어요. 그중 하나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제가 대학교 때 고3 때 절친했던 친구와 같은 학교, 같은 과를 입학하게 됐어요. 너무 좋았죠. 그래서 마치 떨어질 수 없는 짝꿍처럼 붙어 다녔어요.
근데 어느 순간 이 친구와 함께 있는 것이 지옥이 됐어요. 다재다능하고 성격도 활달했던 친구 옆에서 내성적인 저는 늘 초라하고 소외됨을 느꼈어요. 활기차고 재미있는 사람들 사이에서 나만 혼자 된 느낌? 나만 거기에 끼지 못하는 느낌? 공인된 절친이 있어도 혼자 둥둥 떠다니며 부유하는 느낌? 이곳에 네가 있을 곳은 없다. 그런 느낌이랄까? 그렇게 이것도 저것도 소속감을 가지지 못하고 소외되고 찌질한 <laughs> 여대생이 돼서 비참한 느낌으로 그냥 저냥 지냈어요. 그러다가 우연히 제가 누군가를 만나게 됐는데 지금 생각해도 참 어떻게 그렇게 마주칠 수가 있는지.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알고 지냈던 친구를 학교 도서관에서 우연히 보게 된 거예요. 그 친구는 저를 봤는지 보고도 못 본 척했는지 아직도 알 순 없지만 저는 그 친구를 분명히 봤고 그때 바로 마음속에서 저도 모르게 떠오른 말이 있었어요. 미안해. 정말 미안해. 중학교 때 기억이 떠올랐어요. 제가 중학교 1학년 새학년이 시작되기 전에 부모님을 통해 알게 된 되게 착하고 순한 친구 한 명이 있었어요. 초등학교 때 친하게 지내던 친구들이 다 다른 중학교로 배정받아서 그 친구라도 있다라는 게 되게 위안이 되고 좋았거든요. 심지어 착하고 순한 친구니까 더 좋았죠. 근데 입학을 하고 며칠 지내다 보니 더 저랑 잘 맞고 재밌는 친구들이 생겼어요. 어떻게 보면 요즘 표현으로 제 도파민을 더 자극하는 이제 그런 친구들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심각하게 고민도 안 하고 매정하게 그 친구를 버리고 다른 친구 무리를 선택했어요. 아주 즐겁게 지냈어요. 그러던 어느 날 그 친구가 제가 다른 친구 집에서 놀고 있는데 저에게 찾아왔어요. 그리고 할 말이 있다면서 저를 따로 불렀어요. 그리고 떨리는 목소리로 저에게 미아야, 내가 너한테 뭐 잘못한 거 있어? 왜 요즘 나를 이렇게 멀리해? 저는 그 상황이 너무 싫고 빨리 이 상황을 마무리 짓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냥 아무 말이나 거짓말로 얼버무리고 그 친구를 그 아파트 복도에 내버려두고 다시 놀고 있던 친구에게 돌아갔어요. 그 당시에는 용기가 없어서 도서관에서 마주친 그 친구를 붙잡을 수 없었지만 그 친구를 붙잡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었어요. 사실 내가 너무 두렵고 무서워서 그랬어. 그리고 너무 어리고 어리석었어. 너에게는 아무 잘못이 없어. 넌 정말 나에게 다정하고 친절한 친구였어. 미안해. 내가 정말 미안해. 미안했어. 정말 미안해.
그때는 몰랐었지만 지금은 알아요. 저는 그 친구가 아니라 버림받을까봐 두려워했던 나 자신을 버렸다는 걸. 저는 그 후에 제가 함께 어울리던 무리에게서 잔인할 정도로 버림받고 공격받는 경험을 하게 됐고, 제가 제 마음을 진심으로 들여다보고 계속해서 무시하고 부인했던 과거의 기억들을 기꺼이 마주하려 할 때까지 그런 비슷한 일이 계속 반복됐어요. 왜냐면 제가 이 소외감을 제 인생에서 제거하고 없애버리려 했거든요. 하지만 우리 안에 그 어떤 감정도 부인하고 무시하고 없는 척 하려 할수록 더욱 강하게 그 모습을 드러내요. 더 왜곡되고 더 강렬한 형태로요. 그래서 저는 더 이상 감정을 없애서 평온해지겠다라는 방식 대신 감정을 보고 평온해지겠다, 이 방식으로 전환을 해보기로 했어요. 자, 저의 이 이야기에 마음 이론에 여러 가지 요소가 들어가 있어요. 삶에서 반복되는 무의식적 패턴, 현실은 내면의 반영, 카르마의 법칙 등등. 그런데 제가 여러 번 반복해서 말씀드렸듯이 이것은 저의 행동에 대한 어떤 하늘의 신이라는 존재가 왕좌에 앉아서 저에게 내리는 벌이나 응징이 아니라는 것이 중요해요. 물론 저는 이 과정에서 괴롭고 힘들고 아팠죠. 그리고 여전히 힘든 과정 중인 것들도 많아요. 하지만 달라진 것은 더 이상 무의식적으로 살지 않는다는 거죠. 무방비로 현실에 당하고 산다는 그 의식에서 벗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내 안의 상처를 외면할 때 그 상처가 반드시 치유되기를 바라는 어떤 이 사랑의 느낌이 그 상처를 더 이렇게 선명하게 비춰줘요. 우리가 낫기를 바라니까요. 그리고 기다려줘요. 이 감정을 받아들일 준비가 될 때까지. 그 준비된 때는 이 반복되는 상처와 아픔을 내가 어느 정도 알아차리는 그 시점이에요. 이상하다. 왜 자꾸 이런 일이 나에게 반복되는 걸까? 이렇게요. 좀 더 앞에 이야기에 이어서 소외감에 대한 내면 작업 이야기를 좀 더 해볼게요. 이 소외감이라는 감정 하나만 보면 막연하지만 이 감정은 언제나 행동, 생각, 핵심 신념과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감정을 이해하려면 감정 뒤에 숨어있는 구조를 봐야 해요. 이 행동, 감정, 생각, 핵심 신념층을 살펴보는 내면 작업에 대한 기초 설명은 저희 끌어당김 영상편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제가 한 가지의 사건을 예시로 들었지만 내가 보려고 의도를 내면 과거의 여러 가지 사건이 막 무작위로 떠오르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것들을 가능하면 하나하나 다 보겠지만 우리는 그냥 되는 대로 상황이 허락하는 만큼만 해보는 거예요. 다 보려고 너무 무리하지 말고요.
저도 그렇게 작업을 하다 보니 저에게 반복되는 사건의 모습에는 일정한 규칙과 패턴이 명확하게 있었어요. 처음에는 굉장히 사랑을 주고받는 즐겁고 기분 좋은 이상적인 관계에서 갑자기 제3자가 출현하고 버리고 버림받고 사랑을 뺏고 뺏기는 사건이 반복되면서 제 소외감이 더 심화되고 강화되는 이런 패턴이요. 계속해서 이런 묘한 삼각관계에서의 소외감의 느낌이 어린 시절부터 이렇게 꾸준하게 반복돼서 이어왔는데 그 최초의 사건이 도대체 무엇일까 더 궁금해지는 거예요. 그러다가 마음속에 하나의 이미지가 떠올랐는데 그게 바로 엄마, 나, 남동생 이렇게 세 사람의 모습이었어요. 거기서 제가 발견하게 된 건 엄마를 향한 나의 짝사랑, 영원한 짝사랑, 새롭게 태어난 남동생을 바라보는 엄마의 짝사랑을 바라보는 나의 외사랑, 늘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한결같이 소외되는 사랑. 이런 제 소외감의 이 뿌리는 바로 제 생애 초기의 기억과 경험에 있었어요. 원형적 뿌리죠. 엄마의 사랑을 두고 버리는 나와 남동생과의 영원한 경쟁. 끝이 없고 승자가 나올 수 없는 슬픈 경쟁. 그 어린 시절에 저에게 가서 안아주고 다독이고 하고 싶은 이야기를 다 할 수 있게 해줬어요. 이 소외됨에 대한 저의 내면의 작업 끝에는 이 소외된 나를 끊임없이 버리려 했던, 그것을 수치스러워하고 외면하고 싶어 했던 내가 있었고, 이제 그것이 나쁘다고 했던 나도 있었어요. 그런 나를 용서하지 못하는 나. 이 모든 상황이 너무 절망적이고 슬픈 나. 이 하나의 소외감이라는 감정에도 나의 내면의 여러 인격체들, 즉 내면 아이라고 부르는 이 무수히 많은 에너지 덩어리들이 있었어요. 이제 그것들을 다 언급하면 밤을 새도 모자라니 최대한 간단하고 분명하게 보이도록 설명해 볼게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분리, 이 분리와 이 하나됨에 관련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이처럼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이 짝과 쌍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곳이, 우리가 사는 이곳이 상대성, 이원성의 세상이란 말이에요. 그 기준에서 본다면 이 소외감의 감정은 단독으로 혼자 존재할 수가 없어요. 이 안에서도 이 쌍으로 존재하는 것이 몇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 쌍과 짝은 크게 이렇게 두 가지였어요. 첫 번째로 소외감 안에는 이 소외를 당하는 아이, 소외를 시키는 아이, 이렇게 두 쌍의 짝이 있어요.
제 안에 소외감을 느끼는 아이, 즉 피해자와 비슷한 아이는 늘 나랑 놀아줘, 나랑 같이 놀자, 제발, 나 버리지 마. 이런 모습이고, 제 안에서 소외를 시키는 아이, 즉 가해자와 비슷한 아이는 너랑 놀고 싶지 않아. 그렇게 초라한 너와 놀면 나도 같은 존재가 돼. 두려워. 나도 살아야 돼. 너랑 같이 놀 수가 없어. 이런 모습이에요. 내가 소외감을 느꼈다면 반드시 그 소외감을 느끼게 해주는 쪽의 에너지가 함께 존재해요. 그리고 이 두 양극단의 에너지는 이 현실 세상의 사건과 내가 만나는 사람들을 활용해서 거울처럼 비춰줍니다. 내가 내 안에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도록, 그것이 나를 아프게 하고 있는 상처난 부분임을 알고 그것을 치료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건 벌이 아니라 그냥 세상의 법칙, 자연의 법칙이라고 할 수 있어요. 낮과 밤이 함께 이렇게 존재하는 것처럼요. 내면 작업을 하면서 우리는 이 소외받는 나, 소외주는 나 두 양극단을 동시에 발견할 수 있어야 하고, 그 이후에 둘 다를 느끼고 흘려보낼 수 있는 이 균형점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소외감과 연결감이라는 두 쌍이 있어요. 소외감은 늘 연결감이라는 짝을 데리고 다녀요. 단독으로 하나만 내가 느끼면서 살 수가 없는 거예요. 둘은 절대 떨어질 수 없는 동전의 양면과도 같은 거예요. 절대 네버 떨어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 소외감도 느낄 수가 있어야 연결감도 함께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소외감이 무엇인지 알아야 연결감도 무엇인지 알 수 있는 거죠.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분리감이 있어야 하나됨이 있는 것처럼요. 그리고 감정은, 이 소외감은 생각보다 마음속에 어떤 말이나 생각의 형태로 먼저 나타나기보다는 몸으로 먼저 반응이 올라와요. 신체의 감각으로요. 이 끔찍한 소외감을 호흡하면서 숨을 쉬면서 몸으로 가만히 느껴보는 그 작업을 한 후에 우리는 비로소 반대편의 연결감, 소속감, 이 안정감을 주는 느낌을 자연스럽게 떠오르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것을 몸으로 느껴볼 때는 아마 개개인마다 조금씩 느낌이 다를 텐데, 저는 이 느낌을 몸으로 느껴봤을 때 누가 갑자기 머리 위로 무언가 묵직한 것으로 쿵 하고 치고 귀도 꾹 눌리면서 큰 바위 덩어리로 제 가슴을 천천히 짓누르고 있는 느낌이 들었어요. 이런 불쾌한 느낌, 정확하게는 우리가 불쾌하다고 판단하는 느낌, 이런 느낌을 이렇게 호흡하면서 숨을 멈추지 않고 쉬면서 어떤 나를 보호해주고 지켜주고 포용해주는 이 느낌 안에서 가만히 이렇게 느껴보려고 하는 거예요.
이런 느낌이 내 안에 있구나. 너가 있었구나. 이런 느낌이구나. 그래, 내가 한번 저항하지 말고 없는 척 하지 말고 너를 만나볼게. 내가 한번 용기 내서 너를 느낌으로 만나볼게. 이런 방향으로 가는 거죠. 이렇게 신체, 몸으로 느껴지는 감각을 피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느껴주는 것이 이 감정과 나를 분리하는 첫걸음이에요. 여러분은 그런 적 없으세요? 이 예시가 이 개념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됐으면 하는데 어떨지. 만약에 매일 어떤 모임이 있고 제가 만약에 모임에 참여하는 것에 대한 어떤 두려움이 있는데 그 감정을 무시하고 기대감만 품고 아무렇지 않게 참여했다가 지독한 외로움, 소외감을 맛보고 집에 돌아오는 경우, 이런 경우는 현재의 감정 상태를 느끼려 하지 않은 경우에 해당하죠. 반대로 너무너무 모임에 참여하는 게 두려워서 막 밤새 떨고 걱정하고 울기까지 했다고 할게요. 그렇게 거의 자포자기한 상태로 기대 없이 갔는데 생각보다 그 모임이 재밌었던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는 나도 모르게 현재 그 두려운 감정을 느껴버린 경우라고 할 수 있어요. 이처럼 내가 이 하나의 쌍에서 한쪽 면을 인정하고 느끼고 충분히 수용하고 나면 그 반대쪽 면도 느끼고 경험하면서 살 수 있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부정적인 감정을 부인하고 이렇게 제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적극적으로 수용하려는 자세를 지녀야 그 반대편인 긍정적인 면을 느끼면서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마음 공부를 하고 무의식 정화를 하고 내면아이 치유를 하고 상담가를 찾아가서 상담을 하는 이 모든 것의 의도는 내 안에 부정적인 것을 제거하기 위한 의도가 다분하죠. 이것이 잘못되었다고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이런 동기가 있어야 우리가 우리 마음을 들여다볼 의지가 생기거든요. 하지만 결국에는 우리가 알아야 하고 인정해야 하는 부분은 무의식정화, 내면 작업을 한다고 해서 이런 소외감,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는 상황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제 다만 수용하고 포용하는 폭이 넓어지면서 그것을 무시하거나 저항하지 않고 흘려보낼 수 있는 더 업그레이드된 능력을 가지게 된다고 하는 게 좀 더 이제 진실에 가까운 것 같아요. 우리가 넌 나쁜 거야 라고 이렇게 분명하게 이렇게 딱지 붙인 부정적인 감정들도 하나하나 살펴보면 다 쓰임새가 있어요. 예를 들면 내가 이 소외감이 무엇인지 우리가 느낄 수가 있어야 어떤 모임에서 소외된 사람이 있을 때 소외감을 느끼는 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고 그 사람을 위한 배려를 할 수 있는 것처럼요.
예전엔 저는 누가 소외되어 있는 걸 보면 같이 두렵고 막 불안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버하면서 그 사람을 챙기는 척하거나 반대로 외면하고 모른 척했던 경우가 많았어요. 제가 제 안에 있는 것을 볼 준비가 안 되어 있었던 거죠. 그런데 제가 제 소외감을 조금씩 알아봐주고 이제 안아주는 그런 작업들을 시작하니까 그 사람들에게 자리를 만들어주고 싶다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그냥 생기더라고요. 그때 제가 알게 됐는데, 아, 내가 나를 품을수록 타인을 그냥 자연스럽게 품을 수 있게 되는 거구나. 소외감이 사라지는 것이 치유가 아니라 이 소외감의 주인으로서 느끼는 내가 있을 뿐, 내가 소외되는 존재, 내가 소외시키는 존재는 아니다 라는 것을 알게 되는 그 순간이 치유의 순간이에요. 이런 내면 작업을 하다 보면 어떠한 감정을 느껴도 이런 나를 포기하지 않고 가만히 품어주고 있는 어떤 감각이 있어요. 그 감정이 옳은지 그른지 극복했는지 못했는지 치유했는지 아직 아픈지 그런 것조차 묻지 않고 그냥 괜찮아. 그 어떤 너도 여기 있어도 되라고 말해주는 품. 저는 그걸 엄마의 품이라고 부르고 싶어요. 나를 지극히 사랑해주는 이상적인 엄마, 할머니, 할아버지, 아빠, 연인 다 해당이 될 수 있는데 누군가 바깥에서 이렇게 안아주는 품이 아니라 내 안에 원래 있었던 단 한 번도 나를 버린 적이 없는 자리. 소외된 나도, 소외시킨 나도, 왜 이렇게밖에 못 살았지 하고 슬퍼하던 나도, 그 자리에서는 그냥 다 사랑받아도 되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순간에 소외감은 더 이상 나를 정의하는 정체성이 아니라 이 품 안에서 흘러가는 하나의 감정뿐이라는 것을 알게 돼요. 부정적인 감정, 소외감조차 버리지 않고 품어주는 사랑을 내 안에서 발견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모두가 가야 하는 여정, 조건 없는 사랑을 발견하는 길이에요.